출장 중에 러닝 코스를 찾아가지고 좀 달리던 중에 어 저게 뭐야, 뭔가 좀 쇼핑몰 같은 게 보여가지고 일단 저쪽으로 뛰어봤다. 아, 뭔가 좀 왠지 가면 볼 게 있지 않을까 갔는데, 오, 웬걸. 와, 영롱한 알파플라이 쓰리를 보았다. 이게 웬걸. 리뷰어들이 얘기하는 것만 듣고 뭐 당초에 내가 신어봐야 뭐 이게 느낌을 알지. 와, 색깔 겁나 이쁘다. 와, 아, 이거 뭐야. 초록색 늘 보던 색. 근데 한 번도 못 신어봤는데 드디어 신어봤다. 오, 약간 알파플라이 원이랑 비슷한데? 어, 약간 뒤로 꺼지는 느낌? 와, 뭔가 좀 사고 싶어. 살까? 아, 근데 고민하던 차에 하필이면 내가 어, 카드를 내밀었는데 카드 reject됐다. 어쩌면 다행이다. 근데 가격이 미쳤다. 싱가포르 달러 삼백구십구 불. 사십일만 원인데 미친 거 아니야? 크림에서 사야지. 크림이 비싼 게 아니구나.